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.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
아자!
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홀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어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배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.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
아자!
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홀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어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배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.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
아자!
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흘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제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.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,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. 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흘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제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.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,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. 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흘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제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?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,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. 사랑을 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홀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제가 다 떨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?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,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. 사랑을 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홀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제가 다 떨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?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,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.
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흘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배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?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. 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흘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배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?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. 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흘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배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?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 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홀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제가 다 떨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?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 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홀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제가 다 떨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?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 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흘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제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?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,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. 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흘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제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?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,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. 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흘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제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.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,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. 그대 가슴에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홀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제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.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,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. 그대 가슴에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홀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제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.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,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.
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흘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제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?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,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. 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흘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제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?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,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. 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흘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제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
각 분야의 최고의 전설, 레전드 등의 수식어를 갖고 계신 분들을 모셨습니다. 신들의 잔치입니다.
무서워요. 오늘 누구 하나 은퇴하는 거야.
굴욕을 맛보여드리겠습니다.
오지 않는 사람아
진짜 멋있다.
안타까운 배 띄워라
아자!
그대 가슴에.
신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홀리면 안 됩니다.
제가 한 명 한 명 제거해 드릴게요.
그저 공술에 공수고 꿈이로다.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인가요?
설레게 만들어서 노래 못 부르게. I love you.
제가 다 뚫리는 것 같아요.
I love you.
엄청 좋아하는구만.